퇴직 후 삼 년 열 명 중 일곱 명이 무너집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돈이 아니라 이것 때문입니다. 몸이 약해서도 아닙니다. 마음과 습관이 변하지 않아서입니다. 회사에서 나왔을 뿐인데 갑자기 인생 전체의 리듬이 무너집니다. 오늘은 퇴직 후 망하는 사람들에게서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세 가지 함정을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일의 상실을 곧 나의 상실로 착각하는 사람들입니다. 퇴직 후에 가장 먼저 찾아오는 건 시간이 아니라 허무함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할 일이 없고 누가 나를 찾지도 않습니다. 그때 사람은 묻습니다. 나는 이제 뭐지? 이때 많은 분들이 잘못된 선택을 합니다. 뭐라도 해야겠다며 아무 일이나 시작합니다. 투자, 창업 혹은 남의 권유로 사업에 손을 대죠. 하지만 준비 없는 시작은 대부분 패배로 끝납니다. 일은 존재의 증명이 아니라 새로운 배움의 과정이어야 합니다. 퇴직 후 일은 돈보다 생활의 구조를 다시 세우는 도구가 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소비 습관을 못 바꾸는 사람들입니다. 퇴직 후에도 예전처럼 씁니다. 식사, 술자리, 선물, 여행. 예전엔 월급이 받쳐줬지만 이젠 연금이나 저축이 그 자리를 대신하죠. 그런데 문제는 소비 습관은 그대로인데 수입 구조는 완전히 달라졌다는 겁니다. 퇴직 후 망하는 사람들의 칠십 퍼센트가 바로 이 소비 패턴을 줄이지 못해 무너집니다. 돈은 없어서 힘든 게 아니라 있는 걸 잘못 쓰기 때문에 사라지는 것입니다. 퇴직 후엔 버는 습관보다 지키는 습관이 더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관계를 놓치는 사람들입니다. 직장 안에서는 늘 사람이 있었죠. 보고, 회의, 점심, 커피, 회식, 그 모든 게 일과의 일부였습니다. 그런데 퇴직하는 순간 그 인간관계의 팔십 퍼센트가 사라집니다. 문제는 이때 사람들은 혼자 있는 걸 편하다고 착각한다는 겁니다. 하지만 고독은 처음엔 편하지만 점점 마음을 갉아먹습니다. 진짜 행복한 노후는 돈이 아니라 관계의 온도에서 나옵니다. 친구, 이웃, 취미 모임, 하루 한 사람이라도 꾸준히 만나는 습관이 정신 건강에 보험이 됩니다. 퇴직 후 망하는 사람들의 공통점, 이 세 가지를 기억하세요. 첫째, 일의 상실을 나의 상실로 착각하지 말 것. 둘째, 소비 습관을 과거에 묶어두지 말 것. 셋째, 관계의 끈을 스스로 자르지 말 것. 퇴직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삶의 구조를 다시 세우는 시간입니다. 이제는 돈보다 리듬을, 관계보다 온기를, 경쟁보다 균형을 생각할 때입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남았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당신의 노후가 조금 더 단단해지길 바랍니다.